한국이 중국과 일본을 압도할 엄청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성공리에 완료되면 중국과 일본은 더 이상 대한민국에게 억지스런 시비를 걸지도 못할 뿐더러 우리 앞에서 무릎 꿇고 빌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이 무기가 완성된다면 북한 중국의 핵무기보다 위력적인 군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적성국의 핵무기도 바로 무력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 반드시 이 사업을 성공시켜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적의 지휘통제 체계를 완전히 마비시킬 수 있는 새로운 무기체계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중발사 로켓은 우주궤도로 비행할 수 있는 로켓을 공중에서 항공기를 이용해 발사한다는 개념인데요. 이 개념이 현실화되면 한국 역사상 가장 위력적인 무기체계가 등장하는 것이고, 이 무기체계로 인해 인류의 역사가 완전히 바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꿈꿔왔던 우주 진출의 난이도가 급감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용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허황된 이야기로 다뤄졌습니다. 그동안 일각에서는 한국이 무슨 우주개발이냐며 무시받기 일쑤였고, 한국에게 그런 기술이 어딨냐며 우리의 기술력을 폄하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월 이미 영국의 억만장자가 운영하는 버진 오빗이 공중발사 로켓의 시험 발사에 성공하면서 이런 이야기는 더 이상 허황된 꿈이 아니게 됐습니다. 바로 민간기업에까지 기술력이 보편화되어 현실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민간기업이 해낸 일을 자랑스런 우리 연구진이 해내지 못할 리가 없습니다. 우리 역시 적절한 플랫폼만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사업이란 것이죠. 실제로 우리 군과 카이는 이에 대한 청사진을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거대한 우주계획의 핵심축이 될 공중발사 로켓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우리 국민들은 우주라고 하면 막연하고 공상적인 곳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주에 투자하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우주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무시받을 만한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주만 제대로 틀어진다면 전략적으로 상대를 완전히 압도할 수 있는 곳이 우주입니다. 만약 우리 대한민국이 우주만 제대로 장악한다면 핵미사일조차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때 세계의 패권을 놓고 다투던 소련과 미국이 경쟁적으로 우주에 투자한 건 역시 우주의 전략적 가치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먼저 우주를 장악한 국가는 핵 경쟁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핵탄두를 싣고 수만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ICBM과 SLBM은 기본적으로 우주 로켓을 근간으로 합니다. 더 나은 우주 로켓은 더 빨리 그리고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핵미사일과 같은 의미입니다. 또 정해진 목표 지점으로 정확히 날아갈 수 있는 로켓은 더 정밀하게 적을 타격할 수 있는 핵미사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과거 북한이 광명성 위성을 띄우겠다며 로켓을 쏘자 미국이 격분해 북한을 강력히 규탄했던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뛰어난 우주 로켓을 만드는 것은 곧 인류 최강의 무기인 핵미사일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얻는다는 말과 같은 말인 겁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 과학자들 역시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한미 미사일 지침으로 인해 고체 로켓을 제대로 개발할 수 없던 시절에도 액체 로켓인 나로호와 누리호를 연구하는 한편 현무 시리즈를 만들며 고체 로켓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왔는데요. 꾸준한 노력 덕에 가시적인 성과가 상당합니다. 올 10월 누리호의 발사를 진행하는 ADD에서는 현무와 관련된 깜짝 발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쳐야 할 점도 많은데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우주청의 부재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우주청은 과기부 산하 우주국에서 이루어집니다. 문제는 우주국장이 우주정책을 꾸준히 다루는 전문가가 아니라 1년마다 바뀌는 공무원이라는 점입니다. 새로 부임한 우주국장에게 우주정책의 개념과 현황을 이해시킬 즈음이면 우주국장이 바뀌어버리니 정책 연속성이 지극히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우주국을 독립기관인 우주청으로 개편해 한국판 나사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런 주장이 정치권으로 확산되고 있는데요. 지난 7월 25명의 국회의원이 참여하고 있는 미래경제연구회에서 우주개발 제약 원인과 우주청 설립 필요성에 대한 토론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우주청 신설 등의 내용을 담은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정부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역시 발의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계획 중 하나가 카이와 대한항공이 추진하고 있는 공중발사 로켓입니다. 지난 7월 20일 대한항공은 서울대학교와 함께 공군 항공우주전투발전단 우주처가 발주한 국내 대형 민항기 활용 공중발사 가능성 분석과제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보잉 747-400 항공기를 이용해 공중발사 로켓을 테스트하겠다는 것인데요. 민간 우주기업 버진오빗이 이미 지난 1월과 6월 두 차례에 걸쳐 보잉 747-400을 이용해 공중에서 로켓을 발사한 데 성공한 적이 있는 만큼 지극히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국내에서는 한미미사일 지침으로 인해 공중에서 발사하는 형태의 발사체 개발이 불가능했는데요. 다행히 지난 5월 역사적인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미미사일 사거리 지침이 폐지되면서 연구의 제약이 풀렸습니다. 기술과 인력이 모두 준비된 상황이므로 전망이 아주 밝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공중발사 로켓이 일반적인 우주 로켓보다 나은 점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공중발사 로켓에 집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공중발사 로켓을 지배하는 국가가 세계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중발사 로켓의 여러 장점 중 가장 큰 것이 날씨의 영향을 훨씬 적게 받는 것입니다. 우주기지는 고정된 장소에서 발사 궤도를 고려해야 하고 조금만 흐려도 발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공중발사 로켓은 원하는 궤도로 항공기를 이동하면 되고 날씨가 조금 나빠도 구름 위로 올라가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또한 값비싼 로켓을 일회용으로 낭비할 필요도 없어 발사 비용이 크게 절감됩니다. 물론 장점만 있지는 않습니다. 항공기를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크기가 작고 그만큼 많은 화물을 싣는 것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늘어난 발사 횟수와 저렴한 발사 비용으로 훨씬 더 많은 화물을 우주로 보낼 수 있게 되는데 이는 우주 물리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공중발사 로켓을 얼마나 빨리 만드냐에 따라 텅 빈 우주에서의 패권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갈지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략적 군사적으로 이 공중발사 로켓의 가치는 무궁무진합니다. 만약 우리가 어렵게 쏘아올린 위성들이 큰 타격을 입더라도 공중발사 로켓이라면 신속히 복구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상대의 우주 전력을 완전히 와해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주요 군사 강국들은 경쟁적으로 우주에 있는 위성을 무력화시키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현대전에서 우주자산이 가지는 의미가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사일을 유도하고 정확한 지도 정보를 제공하는 GPS, 초고속 통신망, 초정밀 정찰 위성 등 현대전에서 쓰이는 거의 모든 첨단 기술은 인공위성이 없다면 무용지물이 됩니다. 한마디로 상대 위성을 얼마나 많이 무력화시키고 우리 위성을 얼마나 많이 살리느냐가 전쟁의 결과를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중차대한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성 무력화에 대한 기술의 선두주자는 중국과 러시아 등 미국에 반하는 국가들입니다. 압도적인 우주기술을 보유한 미국을 우주자산에서 이길 가망이 보이지 않으니 미국의 우주자산을 전부 파괴하기 위해 위성 요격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었는데요. 당연히 미국 역시 이에 대응해 중국과 러시아의 위성 전력을 무력화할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나라도 위성을 완벽히 방어할 방법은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 적성 국가가 우리의 군용 위성을 격추한다면 현재로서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한 빨리 대체 위성을 배치하는 것뿐입니다. 얼마나 저렴하고 신속하게 인공위성을 대체할 수 있는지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존하는 인공위성 발사 방법 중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방법이 공중발사 로켓입니다. 군 전문가들은 현대전이 더 이상 육해공의 3차원 전쟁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육해공은 물론 네트워크 속에서 벌어지는 사이버전과 우주에서의 지배권을 두고 벌어질 우주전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학자들은 현대전장이 5전장이 결합된 5차원의 전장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가장 많이 받아들인 국가는 세계 최강국인 미국입니다. 미국은 다영역 작전이라는 새로운 작전 이론을 미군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지역과 전장에 있는 아군을 거대한 네트워크망으로 묶어 동시에 모든 영역에서 적을 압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통신망을 유지하고 적을 감시하며 유도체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우주전력을 반드시 유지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미국은 2019년 12월부터 우주군을 창설해 운영합니다. 중국과 러시아 역시 우주전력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일본은 헌법으로 군대 창설이 금지되어 있음에도 꾸준히 민간 로켓을 개발하며 관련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동북아에서의 우주 경쟁은 날이 갈수록 더 첨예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치열한 군비 경쟁에서 한국 역시 우주 전력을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적절한 플랫폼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로켓의 경우 나로호, 누리호, 현무 시리즈를 만들며 축적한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중발사 로켓을 발사할 대형 항공기의 경우 전적으로 미국산 항공기에 의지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공중발사 로켓의 군사적 사용을 위해서는 군이 전용할 수 있고 마음대로 개조할 수 있는 국산 플랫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플랫폼이 될 수 있는 무기가 바로 한국형 수송기입니다. 지난 5월부터 카이는 국산 수송기 개발을 꾸준히 주장해왔는데요. 카이가 제시한 수송기의 개량형 중 하나가 바로 공중발사 로켓 플랫폼입니다. 무장형, 해상 초계형 등과 함께 핵심적인 개량형으로 이미지까지 제시했는데요. 이는 우리 관계자들이 공중발사 로켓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공중발사 로켓이 과연 우리에게 필요할지 의문이라는 의견을 가진 이들도 있습니다. 과도한 국산화로 미국의 연합작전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대 전쟁이 벌어진다면 우주는 네트워크와 함께 가장 먼저 전장이 될 것이며 거의 대부분의 위성들이 파괴되거나 무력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다수의 첨단 무기들이 순식간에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미국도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만약 우리에게 독자적인 대응 방안이 없다면 우리는 미국의 위성을 복구할 때까지 그저 기다리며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반면 우리가 공중발사 로켓과 같은 독자적인 대안을 가지고 있다면 동아시아에 한해서는 역으로 미국에게 빚을 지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공중발사 로켓은 주변국에 대해 압도적인 우위를 갖는 강력한 비대칭 전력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보다 오랫동안 로켓 기술을 개발해온 일본의 경우 평화헌법 등 여러 제약 때문에 공중발사 로켓을 개발하고 군용으로 사용하는데 제약이 많습니다. 만약 우리 군이 현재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상승단계 요격미사일과 공중발사 로켓을 동시에 쓸 수 있게 된다면 일본은 전시에 극단적인 우주전력 격차 속에서 우리를 상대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를 위협하는 중국과 일본 입장에서는 감히 전쟁을 시도할 수 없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 한국의 눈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